자, 이제 여러분들 제 1위 위험을 가겠습니다. 1위 위험을 가연성 고체가 되겠습니다. 가연성 고체가 되면서 자, 1위 위험을 중점적으로 봐야 될 게 뭐죠? 종류 및 지정수량, 법에 관련된 것들 탁 나오죠? 그 다음에 대표적인 성질의 공통성질, 소화 대책을 우리가 중점적으로 봐야 된다. 알겠습니까? 자, 얘들아, 가연성 고체잖아요. 지금 봐봐. 우리 책상도 가연성 고체고, 맞습니까? 얘도 가연성 고체잖아요. 아니, 모든 물질이 일반적으로 다 가연성 고체 아니야? 그러니까 일반적인 물건들이 다 가연성 고체인데 다 일위위험물이네? 그게 아니라는 거야. 그 가연성 고체 중 발화점이 낮은 가연성 고체 또는 화재가 발생했을 때 빨리 타는 가연성 고체, 그런 것들의 일위 위험물로 보자는 거야. 이따가 나오는데 내가 봐봐. 지금 또 전문 용어를 못 쓰니까 내가 또 답답한 거야. 지금 뭐야? 이연성이 좋고 소연성이 빠르며 발화점이 낮은 가연성 고체만 일위 위험물로 보는 거야. 내가 지금 말하는 게 그런 말이야. 발화점이 낮고, 또는 화재가 발생했을 때 빨리 타고, 그런 물질 있지? 그런 물질만 제일 1위 위험물 가연성 고체로 보자는 거야. 뒤에 나올 거야. 느낌만 그냥 들어. 느낌만. 자, 품병 갑니다. 자, 황화린. 황화린은 3항화린, 5항화린, 7항화린이 있습니다. 황화린, 적린, 인, 유황. 지정수량 100kg이죠. 철분, 마그네슘, 금속분, 알루미늄 분, 아연분, 안티몬 분이죠. 맞습니까? 지정수량 500kg이죠. 요거 지정수량 잘 나옵니다. 요거. 자, 철분, 마그네슘, 금속분, 알루미늄 분, 아연분, 안티몬 분이죠. 이거 어떻게 외웠지 우리가? 알아, 맞춰, 안 맞춰. 이제 기억나지 이제. 알아, 맞춰, 안 맞춰. 이거 아니야. 다 분말가루 얘들아. 분말가루이기 때문에 입자가 커요, 작아요? 작다는 거 여러분들. 입자가 작기 때문에 잘 뜨겠지? 잘 뜨니까 뭐? 분진 폭발에 조심해야 되겠지. 맞습니까? 자, 그러면서 교수님 다 분말가루인데 왜 마그네슘은 마그네슘 분 이란 용어를 쓰지 않지? 그냥 마그네슘 이러지? 어? 지금 마그네슘 하더라도 그냥 분말이야, 분말. 알겠습니까? 그냥 마그네슘 분 하면 좋은데 그냥 이는 분이라는 거를 잘 쓰지 않습니다. 봐봐요. 철분, 금속분, 알루미늄 분, 아연분, 안티몬 분이잖아. 분말가루잖아. 그냥 마그네슘 분 얼마 하면 좋냐고 내 말은. 근데 분이라는 용어를 쓰지 않아요. 쓰지 않더라도 우리는 이게 마그네슘 분말가루야. 알겠습니까? 자, 알아맞혀 안 맞춰 됐습니까? 규정수량 얼마죠? 500kg이죠? 봐봐요. 아, 라, 맞춰, 안 맞춰. 몇 개 있니? 5개 있지? 5개 있다. 해서 500kg 이렇게 오는 거야. 몇 개 있다? 5개 있다. 해가지고 500kg. 주정수량 잘 나온다. 다음에 인화성 고체입니다. 인화성 고체. 라카파티, 고무풀, 고형알콜, 메타알데히드, 제3 불틸 알콜입니다. 인화성 고체 주정수량이 1000kg이죠. 그렇죠? 자, 인화성 고체, 라카파티, 고무풀, 고형알콜, 메타알데히드, 제3 부틸 알콜 이렇게 돼 있지. 맞습니까? 자, 이거 우리가 또 어떻게 시켜왔지? 수범아? 뭐 어떻게?
매제 구고락.
그렇죠? 우리 매제, 뭐 자영, 매제, 그죠? 그래서 어때? 매제랑 고고장에 갔는데 즐거울락, 즐거웠다 이렇게 외웠지. 매제랑 고고장에 갔는데 즐거울락, 즐거웠다. 고고장이 뭐야? 우리 형님 때 고고장. 우리 때는 나이트클럽. 어? 너네는 뭐지? 클럽. 맞지? 너네는 클럽이라고 하지? 클럽 아닌가? 홍대 클럽 그런 가는 거 아닌가요? 수범이 클럽 가봤니? 뭐, 저기 뭐야? 어? 태욱이 가봤니 클럽? 어디에 넌 주로 가니? 홍대야 강남이야? 아, 홍대 가는구나. 태준이는? 너는 가다 넌 잘려. 못 가, 너는 가다가 잘릴 것 같아. 응? 그러니까 어떻게 우리 형님 때는 고고장이니까 그래서 매제랑 고고장에 갔는데 즐거울락 즐거웠다 이런 식으로 외우면 되겠지. 왜? 문제가 주관식이 아니라니까 객관식이잖아. 자, 얘들아, 자, 우리가 봤을 때 내가 미리 말씀을 드리면요, 유적이죠? 얘네들은 유적. 얘네들은 얘들아 주수소화야. 무슨 소화야? 주수소화. 물로 끄는 거야. 물로 끄는데 황알이 나고요. 알아맞혀 안 맞춰. 얘네들은 절대 주수소화가 안 돼. 물을 뿌리는 순간 엄청나게 발열합니다. 하기 때문에는 어떻게 해요? 소약제 이외 약제. 뭘로 쓰는 거죠? 마른 모래, 팽창질석, 팽창진주암 이런 걸로 질식소화시킵니다. 다음에 인화성 고체입니다. 인화성 고체 같은 경우에는 우리 여러분들 사료위험물의 인화성 액체죠. 그쵸? 사료위험물의 인화성 액체죠? 인화성 고체지. 인화성이 들어가면 무조건 포에 의한 질식소화야. 인화성이 들어가면 포에 의한 질식소화야. 그럼 인화성 고체는 뭐야? 포에 의한 질식소화야. 근데 냉각소화도 가능해. 주수소화도 가능은 해.
소화 가능은 하지만 우리는 뭐 쓴다고? 포에 의한 질식소화를 씁니다. 이게 약간 이게 좀 이게 조심해야 되는 게 뭐냐면, 얘들아 이거야. 인화성 고체잖아 사실은. 어? 인화성은 얘들아, 아니 사료 위험물이 인화성 액체잖아요. 인화성은 포에 의한 질식소화야. 이게 맞는 거야. 근데 어떻게? 주수소화도 가능은 해. 가능을 하지만 안 한다고 얘들아. 냉각소화 가능은 해요. 왜? 고체기 때문에. 고체기 때문에 냉각소화 가능하다고. 주소화 가능은 하지만 안 한다고. 뭐 써요? 현장은? 다 포를 써요 여러분들. 응? 자, 그러면서 우리가 삼상화린의 발화점이 100도씨 아니야. 적린의 발화점 얼마입니까? 260도씨지. 대개 발화점이 낮지. 이 발화점이 낮은 가연성 고체가 제1위 위험을 되는 거야. 이렇게 발화점이 낮은 가연성 고체가 1위 위험을 되는 거야. 자, 먼저 황화린입니다. 황화린. 황화린은 물과 만나면 돼, 안 돼? 안 됩니다. 황화린은 물과 만났을 때 허용 농도가 10ppm이며 독성가스이며 달걀 썩는 냄새가 나는 유화수소가 발생합니다. 그래서 황화린은 물과 만났을 때 달걀 썩는 냄새가 나는 황화수소가 발생하기 때문에 주수소화 금지입니다. 다시 한번, 황화린은 물과 만났을 때 독성가스인, 즉 달걀 썩는 냄새가 나는 황화수소가 발생하기 때문에 주수소화 금지입니다. 철분, 마그네슘, 금속분, 알루미늄 분, 아연분, 안티몬 분이죠? R, 아, 마, 마, 처. 아유 씨, 안 맞춰 해. 아유 진짜. 알겠지? 물과 만났어. 돼, 안 돼? 물과 만나서 어떻게 해요? 연소 범위가 넓은 수소가스가 나와요. 그러니까 아라마차 안마차는 물과 만났을 때 연소 범위가 넓은 수소가스가 발생하기 때문에 얘네들은 절대 주수소화가 안 됩니다. 마른 모래 팽창질석, 팽창진주암으로 배식소화시킵니다. 맞죠, 여러분들? 응? 다음에 인화성 고체입니다. 매제랑 고고장에 갔는데 즐거웠다. 고용알콜 인화점이 40도씨 미만인 고체입니다. 인화점이 뭐라고? 40도씨 미만인 고체. 고체인데 인화점이 낮은 고체가 있지. 고체인데 인화점이 낮은 고체가 있지. 그러니까 고체인데 인화점이 낮은 고체가 있지. 인화성 고체라 그래. 몇 류야? 2류야, 2류. 맞습니까? 맞죠?